저희 홈씨씨 윈도우 원 빌라즈는 유리뿐만 아니라 창틀과 창짝도 참 특별한데요. 저희 기본적으로 이 창틀의 프레임 두께가 요즘 많이 CF에서 얘기하는 그 슬림 프레임, 저희도 60mm로 굉장히 얇은 프레임으로 개선이 됐고요. 이 뾰족할 수 있는 부분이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어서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을 살렸고요. 거기에 유리와 프로파일 사이에 보통은 실리콘 마감을 많이 하는데 이 부분이 시스템 창호에 들어가는 기본 옵션인 가스켓 처리가 양면으로 되어 있다는 것도 유지관리나 디자인적으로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. 저희 창틀이 훨씬 더 중요한데 이 창틀도 기본적으로 구조적으로 바깥쪽과 실내 쪽 사이가 단위 구분이 되어 있어서 계단식 배수 구조를 통해서 수밀성을 강화했다. 즉 바깥에서 들어오는 빗물이 안으로 넘치지 않는다라는 장점이 있고요. 모헤어가 양면으로 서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창을 닫았을 때 기밀성이 훨씬 더 뛰어나다라는 장점도 있습니다. 상단, 하단의 창짝의 파손을 막는 스토퍼도 당연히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부드러운 개폐 유연성뿐만 아니라 기밀성도 올려주는 풍지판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벌레가 들어오는 걸 막아주는 방충 배수캡도 배수 구멍에 모두 꽂아져 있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요즘 tone in tone 인테리어가 유행인데 만약에 실내 컬러랑 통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화이트 프레임이 저희 홈씨씨 인테리어에서 직접 생산하는 인테리어 필름 4가지 컬러로도 적용이 가능하십니다.